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곧 있으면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범죄자들에겐 추석이 그냥 명절이 아닌가 봅니다. 또 하나의 대목으로 생각하고 다양한 범죄를 또 저지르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추석을 앞두고 신종 범죄 수법이 판을 치고 있어서 우리 시니어님들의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어떤 범죄 수법으로 우리 주머니를 노리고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주변 가족분들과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셔서 함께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제 아무리 신종범죄 수법이라 할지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시니어님들께서는 절대 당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번 국민지원금과 관련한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 꼭 조심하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혹시 영상을 보셨거나 기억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오늘 추석 신종범죄 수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국민지원금을 빙자한 범죄 수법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지원금 신청 안내라고 하면서 이런 문자가 도착합니다. 국민지원금 신청 대상자에 해당되므로 신청하기를 누르라는 문자를 보내는데요. 신청하기 옆에 보이는 파란색 글자가 바로 인터넷 주소 유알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게 되면 내 폰에 악성 앱이 설치되면서 내 개인정보를 빼내고 금융사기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지원금 신청 시작일이 지금 조금 지났으니까 요즘은 또 이런 문자가 오기 시작합니다. 재난지원금 신청이 접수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런 문자를 받게 되면 어, 나 국민지원금 신청했는데 그거 확인하라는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이 파란색 글자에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악성 앱이 깔리면서 내 돈을 다 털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지원금과 관련해서 어떤 문자가 왔을 때 이렇게 파란색 글자로 인터넷 주소 유알엘이 함께 오면 절대 눌러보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번 국민지원금 문자는 이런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보내지 않는다고 하니 절대 절대 누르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요새 또 백신을 많이 맞으니까 백신 관련한 문자도 옵니다. 백신 신청한 거 확인해라 또는 백신 접종 확인증 받아라 하면서 역시나 파란색 글자에 인터넷 유알엘이 함께 오는데 이 역시도 사기 문자이니 절대 눌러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건 젊은 사람들도 쉽게 당한다고 하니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요새 가장 유행하는 범죄 수법은 국민지원금과 백신 관련 문자를 사칭해서 이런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보내는 문자들인데 이 사기꾼 놈들이 또 다른 수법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건 바로 추석을 노리는 사기 문자인데요. 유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 유형, 그건 바로 택배 사칭입니다.
이건 예전부터도 있었던 거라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도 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으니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국민지원금 백신 사기 문자와 마찬가지로 이건 역시 문자로 사기를 치는 수법인데요. 이런 문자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상품 거래 번호가 틀려서 보낼 수 없습니다. 앱 다운로드 다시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보내는 방식입니다. 이 주소를 누르면 역시나 악성 앱이 설치되는 거죠. 절대 누르시면 안 됩니다. 또한 우체국 화물 반송 처리 중 바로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또 유알엘을 누르라는 문자를 보낸다거나 주문한 항목은 씨제이 익스프레스에서 배송되었습니다. 배송 주소를 확인하세요. 라고 하면서 역시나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게끔 합니다. 그리고 물품이 우편으로 발송되었으므로 분실 방지를 위해 제 시간에 픽업하십시오. 라고 하면서 역시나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라고 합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러한 문자들이 진짜 택배 관련 문자가 아니라 다 추석 택배를 빙자한 사기 문자라는 겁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눌렀다가는 내 폰에 악성 앱이 설치되고 내 개인정보와 함께 돈도 다 털릴 수 있으니 절대 절대 눌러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어서 추석을 노리는 사기 문자 그 두 번째 유형은 바로 추석 명절 사칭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추석에 실제로 올 법한 문자를 보내서 혹하게 만들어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게끔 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문자가 온다고 합니다. 누구누구님 추석 명절 선물로 모바일 상품권 보내드립니다. 확인 바랍니다. 라고 하면서 역시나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보내는 거죠. 또는 추석 선물 도착, 할인 쿠폰 지급 완료, 즉시 사용 가능이라고 하면서 역시나 쿠폰을 받기 위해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게끔 유혹합니다. 어떠신가요? 추석인데 상품권을 보내준대요. 그래서 어, 이벤트인가 보다, 혹은 누군가 선물을 보냈나 보다, 또는 내가 뭐에 당첨됐나? 이렇게 혹하는 마음으로 눌렀다가는 선물은커녕 오히려 내 돈만 다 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범죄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간단하지만 확실한 방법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문자로 이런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보내온다면 혹하는 마음이 들더라도, 혹시나 하는 마음이 들더라도 절대 눌러보면 안 됩니다. 아니, 어떻게 안 누를 수가 있어요? 확인해야 될 것처럼 보이는데. 맞습니다. 이렇게 누르고 싶게끔 만드는 게 사기꾼들 수법인 거예요. 그래서 안 누르면 안 될 것처럼 문자를 보내죠. 그런데 그런 거에 속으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이번 추석을 노리고 있다고 하니 절대 절대 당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누르면 주민번호, 휴대폰 번호, 계좌번호, 비밀번호 뭐 이런 것들을 입력하라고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 역시 절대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이 문자가 진짠지 아닌지 긴가민가 할 때에는 한국인터넷진흥원 일일팔 번으로 전화하시면 이십사 시간 무료로 상담해 드린다고 하니 이런 문자를 받았거나 혹은 유알엘을 눌러보았거나 아니면 개인정보를 입력해 보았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한국인터넷진흥원에 바로 전화하셔서 직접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정부에서도 이러한 피해에 대응하기 위해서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이십사 시간 실시간 모니터링을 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는 스마트폰 보안 수칙 열 가지를 공유했는데요. 화면 잠시 멈추시고 내용 보시면서 내 스마트폰의 보안도 철저하게 지켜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다양한 범죄 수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는 이번 추석 부디 이런 범죄에 노출되지 않으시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